성경에는 배도와 타락이란 말이 자주 등장한다. 배도한 경우 다시 회개하기 어렵고 타락한 자는 회개할 수 있다고 나온다. 일. 배도. 의식적으로 신앙을 버림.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. 한번 빛을 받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타락하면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고 나온다. 여기서 타락의 히브리서 원문은 파라페손타스인데 바로 번역하면 단순히 죄를 짓는 것이 아니고 완전히 벗어남, 즉 배교 혹은 배도를 의미한다. 번역 오류이다. 배도 혹은 배교한 자는 다시 회개할 수 없다고 나온다. 예를 들어 예전에는 신앙을 가졌지만 이제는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떠났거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다른 종교를 가지는 것을 말한다. 이런 자는 다시는 회개할 수 없다는 것이다. 이. 타락. 예수님을 믿고 회개한 사람이 다시 죄를 짓는 상태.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고 하셨다. 타락은 하나님을 완전히 버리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유지하면서도 죄에 빠지는 것을 의미한다. 이처럼 단순히 타락한 자는 회개가 가능하다. 회개 여부는 온전히 본인의 몫이다.